자, 국제무역사 58회 기출문제 무역규범 파트 들어갑니다. 물론 이제 예년에 비해서 난이도가 예년이 좀 어려웠죠. 57회가 좀 어려웠었는데 58회도 유사하게 조금 어렵게 출제가 됐습니다. 일반 법에서 틀린 그림 찾기 하는 문제라기보다는 조금 법을 유추 해석을 해야 되는 문제들이 좀 있어서 크게 어려움을 좀 느끼셨을 텐데 어떤 문제가 있었나 한번 볼게요. 자, 1번. 이제 대외무역법이 등장을 하죠. 그래서 규정하고 있는 수출의 정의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묻고 있어요. 자, 매매, 교환, 임대차, 증여 등에 따라 국내에서 외국으로 밑줄, 국내에서 외국으로. 그래서 국내에서 외국으로 물품이 이동하는 것은 대부분 다 수출입니다. 그래서 그냥 무료로, 무상으로 증여하는 것들도 수출로 볼 수가 있다. 2번 관세법에 따른 보세 판매장에서, 우리 면세점입니다. 보세 판매장이 면세점에서 내국인에게 국내에서 생산된 홍삼 제품을 판매하는 거는 우리 달러를 벌어들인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보세 면세점에서 외국인에게 판매를 해야 우리가 수출로 보는 것이고 내국인에게 파는 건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 자, 3번 무한으로 수출된 해당 물품의 판매량에 따라 대금이 결제되는 계약에 의한 행위는 수출이다. 대금의 결제가 어떤 방식으로 되든 간에 수출에 어떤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대금이 그 일정 부분 뭐 할부 결제가 된다고 해서 이게 수출이다 아니다 그런 걸 판단하는 잣대로 활용될 수는 없고요. 4번 거주자가 비거주자에게 밑줄, 거주자가 비거주자에게 정보통신망을 통한 전송으로 전자적 형태의 무채물을 인도하는 것은 수출이다. 이거 어떻게 바뀌어요? 비거주자가 거주자에게. 그럼 뭐예요? 수입으로 바뀌는 거죠. 자, 2번 전문무역상사의 역할, 지정기준 및 지원 사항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57회 기출문제에서 나왔던 게 똑같이 또 나왔습니다. 정답은 4번인데 전문무역상사는 특정한 품목의 수출 독점권을 부여받지 않습니다. 공산주의라고 했죠. 이렇게 부여받으면 국가가 딱 지정해서 너는 이런 거를 독점으로 해. 이건 이제 공산주의죠. 말이 안 되기 때문에 4번 57회에서도 출제됐고 지금 또 출제가 됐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자, 그 외에 복습을 한번 해보면 1번 신시장 개척, 신제품 발굴 및 중소기업, 중견기업의 수출 확대를 통해 국가의 무역 경쟁력 강화에 기여하는 역할을 한다. 우리 작은 어떤 내수만 전문적으로 하는 이런 업체들에 대해서 이제 상사들이 딱 달라붙어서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의 아주 품질 좋은 것들을 외국에다가 수출을 하면서 우리나라 경쟁력 또는 달러벌이를 제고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애들은 이제 3번 전문무역상사는 정부의 무역정책에 따라 운영되며 정부로부터 다양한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자, 2번 엄청 자주 나오는 선지죠. 지정 조건은 전년도 수출 실적 또는 직전 세계연도의 연평균 수출 실적이 자, 미화 100만 달러 이상, 100만 달러 동그라미.
그리고 수출 실적에서 중소기업, 중견기업에, 그러니까 대기업 거 말고 우리 강소기업들 것들을 많이 팔아줘야 국가 입장에선 좋은 거죠. 우리 중견기업들 키워줘야 되잖아요. 중소중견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비율이? 20% 이상의 범위에서 산자부 장관이 고시하는 비율 이상 팔아준다고 한다면 전문무역상사로 지정을 해주고 얘네들에 대해서는 3번처럼 혜택을 줄 수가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은 4번. 자, 3번 다음 무역 사례에서 대외무역법령에 규정된 거래 형태로 올바르게 연결된 것은 묻고 있죠. 자, 가목. 우리나라의 기업 A는 국내에서 직접 개발한 제품을 베트남에 소재한 기업 B에게, A는 한국에 있고요. B는 베트남에 있어요. 생산을 위탁하고 원재료 일부를 공급 중이다. A는 생산품 전량을 미국에 수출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완성이 되고 뭐 다시 돌아와서 나가는 건가 혹은 여기서 그냥 나가는 건가 라는 표현은 없지만 아마도 유추해보자면 여기서 바로 미국으로 인도를 하겠죠. 괜히 여기 왔다가 미국으로 갈 필요는 없잖아. 그죠? 위탁 가공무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위탁 가공무역의 정의가 있습니다. 가공임을 지급하는 조건으로 외국에서 가공할 원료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금 거래 상대방 어디죠? 베트남에게 수출하거나 외국에서 조달하여 이를 가공한 후, 중요한 건 다시 수입하는 것도 위탁 가공무역이지만 이 사례에서는 뭐였어요? 외국, 지금 이 사례에서는 미국으로 인도를 한다고 했었죠. 근데 그것도 뭐라고 본다? 위탁 가공무역이라고 봐준다. 그래서 1번 위탁 판매 수출과 4번 위탁 판매 수출은 날아가게 되죠. 위탁 가공무역이고요. 위탁 판매 수출은 이거죠. 내가 무료로 저쪽에다가 물건 100개를 보낸 다음에 거기서 100개가 팔려. 그럼 그 팔린 대금을 다시 회수하는 게 위탁 판매 수출의 일반적인 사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가번은 위탁 가공무역이고, 우리나라 기업 C는 우리나라에 있어요. 베트남에서 식자재를 수입해서 베트남에서 식자재 수입한 다음에 미국으로 수출해요. 그 다음에 수출금에서 여기로 나가는 게 FOB 금액이겠네요. 수출금액에서 수입금액, CIF를 공제한 금액. 우리 대외무역법은 기본적으로 수입을 어떤 금액으로 잡아요? CIF 금액으로 잡죠. 나가는 금액은요? FOB로 잡죠. 그래서 FOB-CIF 해주는 게 뭐예요? 외화 가득액이 되겠죠. 이런 가득액을 수출 실적으로 인정받는다. 딱 뭐예요? 중개무역, 중어의무역을 중개어의무역을 여의죠, 여의. 여의무역을 우리가 말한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거쳤다가 나간다. 즉 우리나라의 보세구역에 반입까지 되었기 때문에 얘는 중개무역은 아니다. 중개무역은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에 안 거치고 바로 이렇게 여기서 알선만 해주는 게 중개아이무역이고요. 우리나라에 들어왔다가 나가는 게 뭐예요? 중개여의무역이라고 하죠. 그래서 나는 중개여의무역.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어렵지 않으셨을 거고요.
자, 4번 대외무역법령에 따른 수출입 제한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1번 자, 통제협의회라는 게 있습니다. 전략물자 통제협의회는 전략물자 등의 수출입 통제가 필요한 경우에는 관세청장에게 조사를 요청할 수 있다. 맞습니다. 2번 특정 상품을 수출입할 때에는 품목별 수량과 금액과 규격 그리고 수입 지역과 수출 지역을 다 제한을 걸어놓을 수 있어요. 2번도 맞고요. 자, 3번 수출입 제한은 국제법규상의 의무인가? 어떤 국제협정상의 의무죠. 우리나라가 체결한 협정상의. 그리고 교역 상대국가 경제협력을 증진하기 위해서 필요하다. 맞습니다. 얘네들은 1번과 2번, 3번 선지가 조금 어색할지라도 4번이 너무 쉬워요. 모든 수출입 상품은 승인을 받아야 된다. 우리나라가 수출입할 때 승인을 받고 나가나요? 아니죠. 기본적으로 자유무역의 원칙이죠. 물품 등의 수출입과 이에 따른 대금을 받거나 지급하는 것은 이 법의 목적의 범위에서 자유롭게 이루어져야 하는 게 이게 원칙이고요. 예외가 뭐였어요? 예외가 이제 승인을 받고 어떤 특정 거래 형태의 무역에 대해서는 승인을 받고 하는 것이지 요것처럼 원칙 자체가 모든 수출입 상품이 승인 요건은 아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4번 문제는 답이 너무 쉬워서 다들 맞추셨을 수 있으셨겠죠. 넘어갑니다. 자, 5번 전략물자의 수출 허가 또는 상황허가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얘는 대표적으로 우리 법에서 딱 있다기보다는 그냥 유추해서 맞추거나 2번, 3번, 4번을 정확하게 알아서 정답은 1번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맞출 수밖에 없는 약간 고난도 문제였어요. 자, 2번부터 볼게요. 관련 행정기관의 장은 전략물자의 상황허가 판정을 신청한 물품에 대해서는 자, 상황허가 판정 결과 통보 며칠이죠? 15일. 요건 강조했었던 거죠. 15일 이내에 결과를 알려줘야 되고요. 자, 수출허가 또는 상황허가. 우리 전략물자를 할 때 수출허가 또는 상황이 꼬롬하면은 상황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걸 면제하는 사유가 몇 가지 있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3항에 이제 등장을 하게 된 거죠. 항공기의 안전운항을 위해 긴급수리용 밑줄. 긴급수리용. 긴급하다며 언제 허가 받고 앉아있냐라는 거죠. 긴급수리용으로 사용되는 부분품 등을 수출하는 경우 전략물자의 어떤 허가들을 면제한다. 그래서 키워드는 여기 있었죠. 그래서 면제. 3번도 자주 다룬 거죠. 4번 전략물자 또는 상황허가의 판정 유효기간. 이거 너무 많이 한 거다. 그죠? 이거 틀리면 안 되죠. 정답은 자연적으로 1번입니다. 전략물자를 해외에서 조달했다 할지라도 러시아 같은 어떤 제한 국가로 가는 경우에는 전략물자 허가 대상으로 좀 그렇게 해석할 수 있지 않나 그런 거죠. 정답은 1번이고요. 1번을 정확하게 해서 외워서 푼다기보다는 2번, 3번, 4번이 확실하게 맞다라는 걸 알고 1번을 접근했어야 되는 조금 고난도 문제라고 볼 수가 있었겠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어찌됐건 지금 계속 어떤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내보고 싶었던 거예요. 정답은 1번.